자, 흑영쌍부가 이제 좌클릭이 DPS가 이제 오지게 들어가는 부분이 이제 오류 수정이 됐는데, 이제 요번에 이제 흑영쌍부가 어떻게 보면 이제 너프 당했다고 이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제 어떤 부분이 이제 너프라고 생각을 하냐? 원래는 이제 여러분들 좌클릭을 꾹 누르면서 우클릭을 하면은 슈슈슈슈 하면서 나갔잖아요. 근데 이제는 좌클릭을 누른 채로 우클릭이 안 돼요. 이제 아예 독립적인 공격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좌클을 누르고 나서 우클이 안 나가. 지금 누르고 있거든요? 안 나가, 안 나가. 이게 좌클을 누르고 우클이 안 눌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독립적으로 바뀌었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어떤 게 생겼냐. 이제 원래 우좌좌가, 요 우좌좌가 이게 잘 안 나갔어요, 원래. 근데 이게 이제는 연속 공격하다가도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연속 공격하다 하면서도 나가기 때문에 이제 우좌좌가 마우스를 제대로 눌렀다면은 절대로 삑이 안 납니다. 그러니까 이런 우클릭 꾹 누르다가 좌클릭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나가게끔. 그러니까 이제 무적적으로는 상향이 됐고요. 이제 DPS나 이제 기본 공격, 기본적인 이제 좌클릭이 거의 쓸모가 없어졌다. 이제 이 얘기죠. 연사력이 느리기 때문에 얘가 이제 거의 쓸 일이 없어졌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약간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좀비 올 때 뭐 무적기 잘 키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무적기 잘 이용하면서 밀쳐주고, 그치, 우클릭으로 경직을 줬다가 이제 우클릭 데미지가 상향이 됐다는데, 기존의 우클 데미지 헤드가 1000 정도 달았거든요. 1100? 강속이구나 지금. 원래 얘가 900 달았는데 1028, 10% 상향했어요. 10%. 비모드 데미지 10%인데 비모드는 원래 약해서요. 얘는 살상용으로 쓰는 게 아니고 이제 비모드를 경직용으로 쓰고 이제 위험할 때 바로 이제 이걸 꽂는 식이죠. 왜냐면 이제 요 우좌클릭이 이제 범위가 360도고 어느 정도 경직이 잡혀주기 때문에 이제 예를 들어가지고 좀비랑 이제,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예전 흑영쌍부, 그러니까 오류 수정 전 흑영쌍부는 칼 하나만으로, 그러니까 주무기랑 보조무기, 그 다음에 투척무기 하나도 없이 칼 하나만으로 파보홀헬보다 킬을 거의 4배 정도 잘 먹었습니다. 예, 그 정도로 이제 칼 하나만의 성능이 너무 뚜렷했다면은 지금은 이제 다른 무기 조합으로 이제 무적기를 활용해 가면서 이런 식으로 무적기 활용해 가면서 다른 이제 기존 다른 이제 무기 조합을 활용해 주면서 플러스 이제 경직 플러스 무적을 이용하면서 좀 약간 상황에 따라서, 그치, 그런 식으로 쓰는 칼이 됐다 보면 될 것 같아요.
성구 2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독립적인 공격이 될 줄은 몰랐어. 나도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요 좌클릭의 기본 공속만큼 요 AB 섞은 식으로 나갈 줄 알았는데 아예 그냥 독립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B모드 이거랑 좌클릭이랑 같이 안 돼요. 예, 이제 이거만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무적기를 잘 활용해야 되는 그런 근접무기로 바뀌었는데, 하지만 지금 이 무적기가 너무나도 길고 너무나도 다양하고 너무 자주 쓸 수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영웅이 흑영쌍부를 들면 안 잡힙니다 지금. 예, 약간 그런 좀 약간 더러운 칼이에요. 원래 좀 더러웠는데 거기다가 이제 애들이 이제 여포식으로 돌아다녔던 건데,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요런 내려찍기 있죠. 요 내려찍기를 좀 잘 활용을 해야 돼. 요 내려찍기가 데미지가 좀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그치? 이제 무적기를 잘 활용해주면서 요 내려찍기 좀 잘 활용해주면은 이제 충분히 이제 킬각을 뽑을 수 있죠. 대신 이제 파괴적인 주무기라든가 뭐 투척무기, 세틀 같은 거나 헬하운드 같은 거나 그런 식으로 강력한 무기들로 킬을 빨아주면서 칼을 이제 보조 느낌으로 쓰는 느낌으로 가야 돼요. 칼만 들고 돌아다니면 안 돼. 근데 이건 당연한 거야. 칼만 들고 돌아다니면서 킬 빠는 게 어딨어? 없어요. 예, 이게 당연한 거야. 기존에 이제 오류 수정 전의 성능이 말도 안 되게 그냥 지나가던 유치원생 갖다 줘도 그냥 제자리에서 키보드 하나도 안 누르고 영웅으로 봇상대로 100kill 빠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무기였지. 지금 성능이 어떻게 보면 지금 성능도 사기예요. 지금 성능도 무적 떡칠해가지고 안 잡힙니다. 지금도 안 잡히는 거 똑같은데 이제 그나마 에픽에서 많이 좋은 성능이 있다가 약간 그 정도 느낌이지. 그치? 예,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도 개사기 맞아요. 예, 지금도 안 잡혀요. 이거 영웅이 이거 들면 안 잡힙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이제 기존 성능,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말도 안 되는 그 성능을 보고 이제 산 사람들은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지. 근데 그 기존의 그 성능이, 예, 버그 성능이었던 거죠. 지금 카스온라인이 요 무기가 나온 지 며칠 됐냐? 금, 토, 일, 월, 월요일날 오류수정 공지 띄우고 화요일날 패치 있으니까 4일 만에 공지 띄우고 5일 지나서 패치를 한 건데, 카스온라인이 이 정도의 속도로 너프를 때렸다? 이건 진짜 빠른 속도긴 해요. 하지만 그쵸, 나오고 하루 이틀 내로 수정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얘기가 있는데, 아마 하루 이틀 내로 수정했어도 얘기 나왔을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이제 왜 너프했냐고 나오는 사람들 이유가, 나는 그 사기 성능을 보고 현질을 했는데 너프하면 어떡하냐 이 마인드로 나오는데, 오히려 그쵸, 홀소에라 마냥 나온 지 몇 개월 지나서 하향 때릴 바에 그냥 판매기간 초반에 그냥 후딱 그치, 너프 때려버려가지고, 그치, 그렇게 빨리 가는 게 낫지. 괜히 이제 몇 개월 뒤에 판매 다 끝나고 너프 시켜버리면 그게 진짜 소비자 기만이지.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치, 어떻게 보면은 카스온라인 치고 빠른 대처긴 했지만 약간 솔직히, 그치, 객관적으로 보면 약간 늦었다. 그치.